왜 저번 주에 영상에서 그렇게 오타를 많이 냈어? 어?
어, 좀 바, 바빴습니다.
우악 굿이야, 우악 우야?
뭐하고?
우악 우야?
죄송합니다.
오늘도 저 혼자가 아닌 경찬이가 왔습니다. 오늘은 지각 안 했어요?
오늘은 안 했어요?
<laughs> 일찍 잤어요?
아, 어제? 한 두 시쯤 잤어요.
두 시쯤.
네. 많이 잤죠?
어, 지금이 몇 시죠? 열 시인가?
지금 한 열 시쯤 됐을걸요?
저희는 이제 아침 열 시부터 이렇게 촬영을 시작합니다.
열 시야.
오늘, 오늘도 저번 브이로그처럼 이제 소소한 근황 토크 및 이제 새해잖아요.
네. 네. 예. 그쵸.
아, 그치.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목표.
네.
와, 벌써?
근데 그 목표를 하기 전에 이십사, 이십삼 년 그 저희가 유튜브를 하반기 시작했잖아요. 한
맞죠.
그쵸.
칠월? 팔월? 팔월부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올해, 아니 작년에 했던 컨텐츠들 중 아니면 영상 찍었던 영상들 중에 뭐 기억에 남는 편이 있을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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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스트.
음,
뭐 조회수의 그 유무 상관없이 그냥
연연하지 않고. 저는 아무래도 프리스타일이 제일 재밌었어요. 왜냐면,
어,
일화, 일화.
예.
프리스타일.
우리 첫 유튜브 시작이었는데,
아, 그때는 저도 이제 편집을 잘 못해가지고
음,
예.
되게 저컬이에요, 저컬.
음,
예. 아, 아, 근데 재밌었어요.
지금이랑 보면은, 비교해보면. 음, 재밌어.
재밌었고, 이 프리스타일이라는 문화 자체를 또 생소한 사람들이 많을 텐데, 우리가 또 이제 그냥 즐겨, 즐기는 입장으로, 어, 뭐, 해보니까,
음,
경찬 씨는 뭐 기억에 남는 영상.
저는 첫 번째 브이로그.
음, 그, 늦어, 늦어가지고, 근데 한 시간은 사실
아, 첫 번째 브이로그. 그 한 시간 늦어가지고 커피 산 거.
<laughs>
약과였던.
예, 사실 이제 네 시간 늦게 가서. 근데 오늘은, 오늘은 일찍 왔어요.
그건 좀, 어, 오늘은
오늘은 정시간에 왔습니다.
음,
그 첫 번째 브이로그가 약간 그 뭔가 진짜 그냥 우리끼리 놀고 싶은 걸 원래 찍는 게 취지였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리뷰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것에는 살짝 멀어져 있었죠.
음, 네.
브이로그 찍으면서 네.
해소가 됐던.
아, 해소가 많이 됐죠.
아, 원래 하고 싶은 것보다 보고 싶어 하는 걸 해주는 게 또 컨텐츠이기 때문에.
그게 또 마- 맞죠. 하고 싶은 것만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셋의 성격이 딱 드러난 게 브이로그가 아닌가.
맞죠.
음, 그렇지.
제가 작년 한 해, 작년 한 해 영상들 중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세돌 사이퍼입니다.
음, 아, 아, 그렇네요.
어,
말씀을 안 하셨네.
이세돌 사이퍼가 기점이에요. 제가 볼 때.
어,
어,
저희가 리뷰 채널이라는 걸 확신하게 해준
음, 그치.
음, 맞아,
사람들에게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뭐 일단 저희가 제가 미완 씨만큼은 아니더라도 일단 힙합을 좋아하고 제
음,
맞지.
익숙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가 딱 이세돌 노래에서는 뽑을 수 없었던, 그 이세 일반 노래에서는 뽑을 수가 없었던 그런 이제 분석,
음,
음.
어, 예.
라임 배치나 이런 것처럼. 그리고 보고,
튠 쓰고 뭐 이런 것들.
전문적이고.
그리고 그리고 데, 그때 아마 이세돌 사이퍼가 저희 영상들 중에 조회수가 제일 높을 거예요.
음, 맞아.
음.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리고 댓글들도 되게 정말 리, 리뷰 채널이구나 이런 식의 댓글도 많아서 그걸 기점으로 뭔가 자신감을 얻었던 것 같고.
음, 음. 곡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음. 어, 그리고 뭐 저는 정말 뜻깊은 하반기였습니다. 되게 그 저도 뭐 되게 일도 하고 막 하느라 뭐 자격증도 준비하고 기사 자격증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편집도 하면서 되게 저희가 늘고 있는 자신이 되게
음, 정신없는 와중에도, 음,
음.
오, 되게 신기했고.
음.
맞아.
아무튼 내년에 이제, 이제 올해죠. 올해 들어서 이제 어떤 걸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음, 나는 뭐 개인적인 이제 목표를 한번 말씀드리자면 뭐 보드를 배울 건데,
하고 싶은 거.
음,
음.
어, 보드를 좀 배우고, 예, 그리고 뭐, 어, 소소하게 뭐 유튜브 제 채널에 파서 뭐 앨범을 하나 올린다든가,
스케이트보드.
음.
어, 뭐 그런 식의 목표를 좀 자그마하게 잡고 있다.
저도 어, 우리 여기 낭만세숟갈 채널에서 같이 여행 가는 거나, 그러니까 뭔가 좀 밖에서 좀 활동하는 거?
네. 아, 아, 좀 액티비티.
음. 어, 그런 거를 이제 약간 브이로그식으로 해서 등산은 좀 힘들어.
어. 아니, 뭐 등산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검단산도 옆에 있긴 하네.
아니, 저기 태백산 있잖아, 태백산.
태백산.
음.
뭐 아무튼 그런 것들.
<laughs> 하기 싫대. 하기 싫대. 하기 싫대.
<laughs> 뭐 그런. 저는 약간 저도 개인 방송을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막 그거를 그냥 취미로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어, 라이브. 게임 라이브.
라이브는 어 지금 뭐 특수한 상황이라서 못하지만 저 그냥 뭐 제가 하는 것도 그냥 영상 올려서
로아?
아, 이제
개인 채널에.
어.
둘은 이제 따로 개인 채널 판다라고 하는 거네요.
<laughs> 아니, 아, 어차피 어차피
내가, 내가 기껏 편집해줘서 올려줬더니 둘이 그냥 나가겠다고?
아니, 나가겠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안 떠요. 나가겠다는 게 아니라 이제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아니, 이제, 그러니까,
그냥
그리고 이제 경찬을 지금 이제 편집 몬스터로 키우고 있는데,
네, 편몬.
<laughs> 편문.
네.
음,
음.
한, 맨 처음에는 편집하는데 이 주가 걸렸어요. 근데
네.
뭐 진짜 오래 걸렸지.
이제는 막 이제 하다가 열흘, 지금은 한 일주일 이렇게, 이렇게 단축돼가고 있는데, 한번 이제 제, 저 정도로 딱 만, 저 정도로 만들, 만들어서.
아, 좀 단축이 돼가고 있는. 음. 넌 매일매일이 레전드구나.
<laughs>
<laughs> 리빙 레전드구나.
왜요? 어,
음, 그래. 이렇게
어,
아니.
진화 폭이, 진화 폭이 되게 빨라.
너 갱, 갱신하고 있어, 지금.
성장폭이. 네, 저는 이제 이번에 하고, 해보고 싶은 거는, 저는 아직까지는 경찬 씨가 아까 말한 것처럼 경찬 씨의 매력을 다 안 보여줬다 생각해요.
아, 예. 어, 많이 안 일어났지.
저는 충분히 리뷰 영상에서 드러냈고, 그리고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그리고 미완 씨는 미완 씨대로 이렇게 분석하는 거.
그렇지. 음, 음, 음.
음.
한번 경찬 씨가 이번에는 올해에는 주인공이 돼서
주도적으로. 음, 그런 콘텐츠 코너를,
아,
컨텐츠 같은 거를
코너를 하나 만들.
네.
경찬 씨의 또 강점이 무언가.
잘 먹어요.
잘 먹고.
그래서 일일 일식으로 하루에 진짜 먹고 싶은 걸 요즘 공혁준 씨가 그런 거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음, 어, 진짜 일일 일식.
돌아다니시면서 예, 일일 일식 하시면서 먹고 싶은 거.
다이어트 겸. 음.
음, 근데 저 요즘 일식 하는데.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랑 같이 먹자는 거죠.
아, 같이 하...
그런 부분에서 먹방을 좀 주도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음, 먹방 괜찮.
음.
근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제가 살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니 살 빼면서 해야죠. 병...
<laughs> 아니, 아니, 살, 그, <laughs> 뭐요?
<laughs> 돼지 새끼야. <laughs> 파워.
근데 뭐 살 먹방 비제이, 먹방 유튜버나 비제이가 사실 뭐 살찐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어, 그쵸.
음.
날씬한 사람들도 충분히 많아요.
아, 그쵸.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한 제한은 딱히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음,
뭐,
저는 쇼츠를 한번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쇼츠.
네.
아, 진짜 살 빼야지. 아.
살 빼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입니다.
아니 저는
아, 근데 그, 그거, 쇼츠 제 리지씨 올렸잖아요. 그거 뭐 좀, 그
아, 리즈 시절.
아, 왜 복권을 당첨됐는데 안 긁냐.
댓글들을 보고,
아,
아니, 사실 저는 그냥, 그냥 제 스스로 그냥 살 빼면 잘생길지는 알고 있었거든요.
아, 예.
근데 막상 남한테 들으니까 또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자극 받았어요?
자극까지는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사담인데, 그 제가 맨 처음 그냥 그 구독하고 있는 채널이 별로 안 되는데, 제가 그 뭐 아이폰 꿀팁 기능 여덟 가지 막 그런 거나 그런
네. 어.
음, 음,
영상들 때문에 그 알고 있니라는 채널을
아.
음.
구독하고 있었는데, 아니,
어,
음, 음, 음.
그분이
김수현 아나운서님.
우악, 그 우악구님 남, 그 여, 아내분이시더라고요.
그쵸.
영상들 중에 그게 떠가지고, 엥? 이게 우악구님이랑 왜 합방을 하시지?
안경 누나.
그쵸.
했는데 들어가 보니까 어, 부부시더라고요.
사모님이시죠. 지금 딸, 따님도 이제 작년에, 어,
네.
오, 출생하시구나.
어, 출산하셔가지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왁타버스 채널에 유입이 됐는데,
음.
음.
저런, 저 같은 사람 좀 드물지 않을까요?
그쵸. 알고,
그치,
<laughs>
알고,
알고.
알고 있니로 이제
알고 있니 유입?
그치, 유입된 사람 진짜 드물지 않을까?
유입됐다.
알고 있니 유입은 진짜 거의 없지.
음.
그리고 그 우악, 그 왁, 왁타버스에서 이제 이세돌도 쇼츠로 있길래 봤거든요.
음.
아, 맨 처음 본 게 주르르였어요.
아, 주르르.
아,
주르르 근데 아, 주르르 그 뭐지? 그 계약? 무슨 계약이지?
종신계약.
그 종신 계약? 이거 봐가지고 절대 못 보겠어요.
에... <laughs> 아, 주르, 아니, 주르르님이 좀 그런 컨셉이세요.
이세돌 진짜.
약간 이제, 예, 매혹하는 그런 컨셉이어서.
네, 매혹이라면서요, 살짝. 어, 저랑은 완전 안 맞아서 그게
아, 이제 또 릴파님은 최근에 자이언티님도 만나시고.
아,
맞아, 자이언티.
예, 어.
어, 근데 이세돌은 살짝 지금 양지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완전,
아, 그렇죠. 양지죠, 이 정도면.
진짜 완전 양지지, 이제.
예.
뭐 길거리에서 노래 나오면 말 다 했죠, 뭐.
아유, 그럼요.
어, 저번에 다이소 갔을 때도 락다운 나오던데.
그래, 락다운 나오고.
음, 옳게 된 상황이야. 이제 헌팅포차에서도 나왔으면 좋겠다.
어,
산타가 왔습니다.
산타 맞나요?
예, DNSR. DNSR 패딩 점퍼를 샀는데 아주 야무지거든요.
이야, 씨. 와.
아, 포장 아주 깔끔하네요.
어마어마하네. 이쁘다. 쇼패딩.
왜 크롭하죠? 아주 또 요, 요게 사실 포인트거든요, 이 점퍼에.
이야, 씨. 이, 오, 이,
야, 또 이, 이게 또 two-way. 요즘 또 two-way죠 다.
투익 인정이에요.
예. 자, 입어볼까?
착샷.
샷을 한번 봅시다.
오,
어, 깔끔하네.
힙한데?
예, 깔끔합니다.
작을 것 같긴 한데.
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깨가 크기 때문에. 오.
엑스라지라 그런지 맞는데 잠길까요, 과연?
아, 잠기죠.
어, 지금, 지, 지금 터진 거 아니에요, 지금?
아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잠겨요.
어, 어, 괜찮은데?
뭐야, 주머니가 여기야?
어.
오, 괜찮은데?
예.
오, 힙, 이게 힙합인가? 터질 것 같은데?
가, 갑자기, 갑자기 강력계 형사가 돼버렸는데? <laughs> 이제 중기 한번 입어보자.
이거 봐봐.
어.
와,
아, 나는 다 소화하지.
와, 근데 진짜 중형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예.
저도 어깨가 있는 편이라.
야,
허.
오,
그래요?
오, 오,
요, 오, 오, 오.
오, 나랑은 사뭇 다른 디테일.
오.
와, 씨. 백수동 먹어야지, 이러면. 응.
우리, 우리 경찬 씨는 리뷰할 때보다 음식 고를 때 더 말이 많네요.
아, 저기 자리가 이상해요. <laughs> 저기 앉으면은, 저기 앉으면 말이 없어져요, 진짜로. 농담이 아닙니다, 이거.
그래서 결국엔 뭘 드시기로 했나요?
저 돈까스.
돈까스.
아, 저 돈까스 제가 환장하기 때문에. 돈까스 미쳤지.
자, 저희들의 식단, 식단이죠?
미완 씨도 이제 다이어트를 하신다고.
아유, 그쵸. 다이어트하고.
저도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요즘 체장, 체장이 많이 껴서.
왜 하죠? 왜 하는 거예요?
네? 안 하세요?
당, 당신들은 왜 하는 거예요? Love is an open. <laughs> 오, 쉣.
오.
이제 마제소바까지 그냥 싹 그냥.
야, 맛있겠다. 야. 나 하나 먹어도 됨?
이야, 씨. 안 됨.
왜?
절대 안 됨.
안 됨?
안 됨.
안 됨? 까비.
아, 근데 한 입 먹어도 되냐?
안 됩니다. 한입충 안 됩니다.
치즈 하나 먹으면 안 되냐?
안 됩니다.
마제소바 한 젓가락은 안 돼?
아, 절대 안 되죠.
어. 콘, 이거는 먹어도 돼? 콘샐러드?
그건 뭐 어때?
오케이.
제가 안 먹거든요.
음.
음.
오. 근데 우동면이네?
오파. 그러게?
마제소바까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오, 찍어서.
야, 딱 찍어서.
음.
어, 존맛탱인데?
맛있나요?
와, 진짜 맛있다. 음.
참고로 올해 새해 다짐이 다이어트였습니다.
조용히 해요.
<laughs>
와, 야, 이거 뭐. <laughs>
음.
컵누들 맛있잖아요.
맛있어요, 컵라면도.
음.
칼로리가 백이십 칼로리입니다.
음.
뭐요? 음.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 음. 거기 딱 여기 돈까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야, 먹을 줄 아는 놈인가?
야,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
야, 야무지게 먹네.
음.
경찬아, 그냥 독신으로 살자.
음? 무슨 소리야?
<laughs>
음.
너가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데 나는 굳이 뭐 굴비 보는 자린고비도 아니고 이건 뭐야.
음, 어.
오,
<laughs>
새우튀김 말고 치즈로 했네.
전 치즈로 했습니다.
음,
음.
아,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
어허. <laughs>